네, 헤라님 대통령실에서 그 대학생 학비 부담을 줄일 방안을 찾겠다고 하면서 소위 하위 팔십 퍼센트를 국가 장학금을 주겠다 얘기를 했고 또 저소득층은 생활비와 주거비를 지원을 하고 근로장학생을 더 늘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런 방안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아니, 꼭 필요한 데는 세금을 써야 되겠지. 근데 지금 대학 필요한가? 지금 있는 대학도 없어지는 판이야. 인구는 줄어들고 대학은 폐업하고 있고. 대학 나와서 난 내 친구들 이렇게 보면 그 대학에서 배운 지식으로 유용하게 써먹는 사람들이 드물어. 물론 나는 약대 졸업했으니까 약사로 활동하고 해서 전문직들, 의대, 약대, 뭐 법대나 한의대 뭐 이런 데는 나와서 자기 면허를 갖고 수의대 이런 데 활동을 해요. 근데 그냥 일반과, 뭐 영문학과, 국문학과 뭐 이런 과들 있죠. 자연계나 별로 자기 전공을 살린 사람을 본 적이 없고, 특히 내 친구들은 여자들은 전부 그냥 그렇게 좋은 데를 가서, 심지어는 내 친구 하나는 이화여대 약대를 나왔거든. 그러면 약사로 활동할 줄 알았어. 아주 아주 부잣집에 시집 가더니 그만두더라고. 나는 너무 화가 나는 거야. 나는 돈이 없어서 서울로 대학을 못 갔거든. 사립대 엄청 비싸잖아. 그리고 우리 때는 과외가 금지돼 있어서 과외로 돈을 벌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못 갔는데, 아니 이대면 등록금이 얼마나 비싸. 약대는 또 더 비싸거든. 거기다 기숙사에 다른 비용까지 어마어마한데 왜 쓰지도 않고 그러냐고. 그랬더니 간판 따려고. 어, 좋은데 시집 가려면 보낸다고. 이게 내가 지금 말하는 얘기가 이십일 세기 현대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래서 실컷 놀다가 그냥 가는 거야. 그리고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하는 과가 몇 개가 있어요. 면허 따거나 잘못하면 이제 F학점 주고 공부 안 하면 전혀 점수가 안 나오는. 우리 같은 경우는 약용식물학 이런 거는 막 이렇게 라틴어로 막 삼천 개 정도를 막 외우고 막 이래. 한꺼번에 시험 볼 때. 이런 사람들은 하지만 그냥 대충 감으로도 쓸 수 있는 그런 과에 다니는 아이들은 막 놀고, 그때는 그게 또 되게 부러웠어. 그러면서도 내가 대학생인데도 회의감이 있었어. 대학 정문에 보면 날마다 미팅하고 술에 취해 다니는 대학생도 있고 카페나 술집이 엄청 많고, 이게 상하이 탑 대학 맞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소수 몇몇을 빼놓고는 거의 이성교제하고 술 먹고 일탈하고 이런 경우가 많고 방황하는 청춘들이 많았어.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서 등록금을 비싸게 내고 와야 되나. 근데 나라에서 이렇게 지원금까지 줘서 허리가 휘게 돈을 내주면 대학 가서 그냥 내가 보기에는 슬렁슬렁 놀다 졸업하는 건데, 그렇다고 나와서 그 기술을 쓰는 것도 없어요. 약사들도 마찬가지야. 배운 지식을 활용하는 거는 회사 들어가는 사람들밖에 없고, 대부분 임상은 나와서 배우거든. 음, 의사들도 아마 인턴 레지던트 거치면서 주로 그럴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독일이나 유럽 쪽의 국가들을 모형을 뜨는 게 맞아.
독일 같은 나라는 대학을 들어가는 사람은 전액 국비 면제예요. 그래서 아무리 가난해도 공부 잘하면 갈 수 있어. 근데 공부 잘한다는 건 뭐냐면 너무 좋아해, 공부를. 그래서 평생 그걸 직업으로 삼는 거야. 기초과학 연구하고 뭘 연구 개발하고 이런 쪽에 매진할 사람만 대학을 보내주고, 대신에 가난한 아이들이 돈 없어서 못 가는 일이 없게 국비로 전액 지원. 대신 고등학교나 중학교나 대학을 안 가고 학벌이 작다고 해서 사회적으로 차별을 받고, 우리는 지금 그게 있잖아. 대학 나온 사람은 회사 들어가면 조금 더 받고, 대학 안 나온 사람은 차별받고 아예 뽑지도 않고 이러는데, 독일 같은 나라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냥 기술 직업이나 그렇게 대학 나온 사람이나 월급이 똑같고, 왜냐하면 그 사람들 전부 국비로 지원해줬으니까. 그리고 얼마나 내가 실력이 있고 잘하느냐에 따라서 급여가 정해지고 그런 나라. 그래서 예전에 되게 감명 깊게 읽었던 게 굴뚝 청소부와 의사의 연봉이 같다고. 어, 되게 위험한 직업이잖아. 굴뚝 청소부. 떨어져 죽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거기 생명수당을 줘서. 그걸 입고 되게 감명받고 우리도 그래야 된다. 소방수나 이런 직업들은 목숨 걸잖아. 그치? 생명수당 붙어서 되게 고연봉이어야 되는 거예요. 위험하지 않은 직업은 어, 그만큼 하향평준화를 좀 시키고 대학을 가나 안 가나 똑같아야 되는 거 맞는 거지. 그게 실리적인 거야. 어, 현실 감각을 살려야 돼, 우리가. 그래서 지난번에 어떤 기사에서 보니까 막노동을 하는 젊은 세대가 늘고 있다고. 막노동을 하면 한 달에 많이 버는 사람은 육칠백, 칠팔백 이렇게도 버나 봐, 남자분들. 그러니까 웬만한 기업에 들어가서 초봉 이삼백 받고 하느니 젊고 건강한 신체로 그걸 모아서 자기 사업을 하려고 하거나, 대학 나온 사람들도 한다고 하더라고, 요즘은. 현실적인 시대가 된 거예요. 그리고 육체 노동하고 힘든 일을 하고 생명이 위험할수록 돈을 더 주는 게 맞는 거지, 그쵸? 그래서 그걸 대학을 나라가 다 지원한다? 자기가 취미도 없는데? 앞으로 사회 제도 자체를 개혁해야 되는 거지, 대학 가는데 돈을 주는 건 쓸데없는데 돈을 낭비하는 거야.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허리 위게 번 돈을 거기다가 쳐놓고 청춘을 방황하게 하는데 쓰면 안 돼요. 내가 아는 사람 중에는 대학을 세 번을 다닌 사람이 있거든. 십이 년이야. 자그마치. 십이 년을 다녀서 자기가 원하는 걸 하겠다고 했는데 지금도 자기가 원하는 쪽의 직업을 못 얻었어. 즉 자기가 전공을 세 개를 했는데 이 세 개가 직업이 안 됐어. 엉뚱한 다른 일을 해요. 십이 년의 세월에 탕진한 거야. 그러니까 중고등학교 교과 과정도 싹 바뀌어야 돼. 국영수 외우고 왜 이딴 식 시키나. 어릴 때부터 얘 재능을 쳐다보고 재능을 꽃피워서 어떤 일을 할지를 결정해주고 그런 거를 실습도 시키고 재밌게 공부할 수 있게 훈련받게 하고, 그래서 고등학교 졸업하면 자기가 일자리 얻어서 취업하고 자기 손으로 돈도 벌고, 그래서 빨리 어른 되게 해야 돼. 어른은 경제적 자립도가 결정하는 거예요. 아무리 머리에 아는 게 많고 지식이 많아도 돈을 벌어서 자기를 먹여 살리지 못하는 사람은 악인 거야. 돈을 벌어보고 자기가 돈을 벌을 때 내 인생을 위해서 돈을 어떻게 쓸 건지도 계획을 해보고 모아보기도 하고 신나게 써보기도 하고 뭐 이런 걸 경험해야 돼. 그리고 책임지는 게 생기지. 내 돈을 갖고 내 인생을 내가 책임져보고 또 일을 하면서 힘들고 이런 건 경험할 때 진짜 어른이 되거든. 근데 우리나라 지금 너무 문제가 뭔 줄 알아요? 사십이 넘었는데 부모한테 돈 받아. 여기 수행으로 왔어. 너 어떻게 왔니? 돈도 직장에 안 다니고 못 벌고 벌써 공무원 뭐 시험 공부를 몇 년을 하는지도 몰라. 그랬더니 부모한테 받았대. 대학 두 번 나오고 그 돈을 허리 휘게 농사져서 다 되고 나니까 이번에는 공무원 시험 공부한다고 또 몇 년을 하는데 용돈 받고 그 돈으로 수행을 왔어. 진짜 어른이 되고 마음 공부가 된다는 건 자기 스스로 돈 벌어서 부모에게 용돈도 좀 줘보고 자기가 그 돈으로 하고 싶은 것도 하고 스스로 자기를 책임질 때 강인해지거든. 근데 사십 넘은 남자가 애기야. 의식이 상담을 하는데 보니까 애기일 수밖에 없지. 자기가 자기를 책임지지를 못하거든. 공부함내하고 날마다 손을 벌리고 돈이나 받고 힘든 걸 몰라. 책임지질 않아. 지금 우리나라에 나이만 먹고 그런 사람이 너무 많아요. 빨리 경제 전선으로 내보내서 경제적인 자립을 이루는 게 의식이 성장하는 길이에요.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 같은 경우는 아홉 살 때부터 일했대거든. 그래서 아버지 어머니 다 먹여 살리고 자수성가해서 엄청 부자로 살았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우리 어른들은 그렇게 일찍 일을 했기 때문에 의식이 성숙했는데 지금은 삼십 대는 이제 뭐 꼬맹이야. 그리고 막 사십 대도 뭐 놀고 먹고 심지어 예전에 기사난 오십 대는 부모한테 용돈을 그 나이까지 쳐받다가 안 준다고 아버지를 그냥 때리고 살해하고 엄마를 뭐 칼로 찔러 죽이고 어처구니 없는 일이죠. 너무 애기를 키워서. 그래서 사람은 빨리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좋고 어린 시절에 빨리 자기의 재능을 찾아주는 게 좋아요. 어릴 때 노래를 잘해. 요새 미스트롯인가 어디에 나오더라고. 노래 잘하는데 막 열다섯 살짜리도 나와서 잘해. 그럴 경우는 공부가 무슨 소용이 있어? 어차피 그 길로 갈 건데. 그래도 학벌을 따야 된다. 그거 아주 이상한 어리석은 걸 알아야지. 따서 뭐 할 건데? 훈장이야? 모으게? 그 시간에 노래 연습하고 행복하게 살면 돼요. 학벌을 무슨 훈장처럼 자기와 동일시에 나는 어느 대학 나온 사람. 그래서 그래서 머리에 지식이나 그게 조금 더 들었다고 해서 내가 인간이 달라지나? 대학이 인간을 달라지게 하지 않아요. 나란 인간은 똑같아. 그냥 지식이 조금 많은 인간일 뿐이야. 그런데 내가 필요한 지식은 뭐야? 내가 어떤 일을 하고 먹고 사는데 필요한 지식을 알면 다 아는 거야. 필요도 없는 지식을 쓰레기처럼 머리에 넣고 나는 잘났다고 이렇게 지식이 많다고 우쭐거리는데 경제 해결도 안 돼서 부모한테 돈 받고 사는 세대. 너무 어이없는 거죠. 자기는 우월한 줄 알지만 열등한 거지.
이게 참 답답한 게 이제 사실은 대학이 필요 없다는 걸 많이 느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대학을 나온 사람과 안 나온 사람의 그런 연봉 차이 같은 게 되게 심하니까 그거에 맞춰서 그냥 다들 조금이라도 그래도 맞추겠다라는 마음으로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누가 해결해줘야 돼? 정치권에서. 국민들이 다 필요는 느끼지만 개인이 변화시킬 수 없잖아. 정치 왜 해?
개인이 변화시킬 수 없는 사회 구조적인 문제를 시대에 맞게 자기들이 변화시키려고 하는 거 아니야. 선구적인 역할을 하려고. 그러면 지금 시대가 변했어. 대학이 점점 무용지물이 돼가. 그러면 조금 더 중고등학교도 수능 보고 그냥 외워갖고 학교 들어가. 그거 언제까지 할 건데? 지금 에이아이가 지식은 제일 많아. 지식형 인간은 지금 가는 시대야. 빨리 시류에 맞춰서 정치권이 변화시켜야 되는데 자기들 싸움박질 하느냐고 그런 거 생각도 안 하는 거야. 탁상행정이지. 표 얻겠다고 이렇게 포퓰리즘으로 대학을 공짜로 보내주는 것처럼 학비 지원하겠다고. 어리석음이죠. 같이 어리석어지는 거야. 구조적으로 바꿔야 돼. 어, 대학을 안 나와도 빨리 경제 자립해서 일 열심히 하고 돈 버는 재미가 있거든. 그래야 나라도 빨리 살아. 일자리에 가서 돈을 빨리 벌게 하고 어렸을 때부터 재능을 찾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넣어서 초등학교 때부터 그리고 대학에서 사범대학을 교육할 때 인간의 재능을 찾아주고 그걸 격려해주고 이런 쪽에 선생님의 역할을 딱 접목해서 가르쳐야 되는데 지식 전달자로 아직도 가르치는 거야. 모든 게 지금 잘못돼 있는 거야. 시류에 안 맞고. 나라가 후진국이 되는 거지. 이렇게 되면. 똘똘하지 않으니까 정치인들이. 개혁하려고 정치를 하는 거야. 사회 구조적으로. 근데 오히려 국민한테 표 얻으려고 국민이 하는 대로 그거를 돈을 지원하겠다고 하면서 나라를 망치고 있는 거예요. 멍청해갖고. 화가 나는 거야. 기사를 보니까. 왜 그렇게 등신 같은 짓을 하나. 전반적으로 교육은 싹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아주 어릴 때부터 애들을 학대하고 있어. 아, 일, 이, 삼, 사 외우기 힘든 애기들은 다른 거 자기가 잘하는 거를 재능을 찾아주는 교육으로 가서 행복하게 해주고 그 분야에서 자기 일만 잘하면 되는 거거든. 근데 똑같은 주입식 교육을 해서 일 등부터 꼴등까지 매겨서 애를 갖다가 나는 열 등하고 못난 애로 만들고 획일화시키고 그걸 갖고 어, 대학 나왔다고 돈을 더 주고. 내가 예전에 약국에서 직원들을 거느리고 일해보면 이게 대학 나온 직원과 대학 안 나온 직원과 그게 문제가 아니더라고. 센스가 있고 사람의 마음을 잘 읽고 그러면 사람 관계를 응대를 잘하면 오히려 더 유능해서 대학 나온 직원은 다 잘라도 고등학생 직원은 내가 데리고 있다 시집까지 보낸 경우가 있거든. 너무 일을 잘하니까 이 센스가 빠르고 알아서 탁탁 해놓고 다 책임지고 소녀 가장이었거든. 어린 시절에 책임지고 하니까 더 열심히 일하고. 사람 마음이 중요한 거지. 학벌은 사실은 늦게라도 야간대학이라도 가서 필요한 지식은 습득하면 되는 거야. 언어 같은 거는. 필요에 의해서 지식은 얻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국민 혈세를 탕진하고 앞으로 서서히 사라져야 될 문화야. 구시대적 문화야. 그냥 좋은 스카이 대학 나오면 그거 하나 붙들고 평생 나는 어디 나왔네 하고 정신승리하면서 우월감 느껴. 근데 자기는 사실은 제대로 돈도 못 벌고 이혼당하고. 난 많이 봤거든. 그런 사람들. 학벌 위주의 그런 사회적인 문화를 철폐하는 게 어떻게 보면 개혁을 해야 될 정치인들이야. 그 사람들의 사명이고 앞으로 국민들을 더 잘 살고 국민에게 잘 맞는 사회 환경을 조성해야 돼. 국가 환경을.
근데 오히려 국민들을 부추기고 국민들한테 표 얻으려고 이런 포퓰리즘 정책으로 정말 실망스러워요. 정말 멋진 정치인들이 빨리 나타나서 이 마음공부 도입이 안 되면 지혜로운 정치인이 나오기가 힘든 거야. 하루빨리 우리나라 교육이 마음공부로 전환돼서 어, 유능한 정치인과 사회적으로 쓸모없는 지식을 배우는데 시간을 쓰지 않고 거기에 사회적인 비용을 쓰지 않고 빨리 생산적이고 재미있고 행복하면서 개인도 나라에도 필요한 일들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이 정착되고 이렇게 바뀌어야 됩니다.